말씀 신약성경 갈라디아서 일 장 십일 절 십이 절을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신약성경 삼백삼 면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삼 면 갈라디아서 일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두 절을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내가 전한 복음은 사람의 뜻으로 된 것이 아니라 아니니라. 이는 내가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요 배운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라. 아멘. 예, 이 갈라디아서 속에는 예, 이게 많은 갈라디아 지역에 있는 교회들에게 음, 유대교의 예, 전통, 그러니까 어, 그 유대의 율법주의 아니면 어, 또 어, 할례주의자들, 이런 사람들이 어, 그 구약에 믿었던 예, 예, 유대교를 더 오랫동안 예, 전통적으로 믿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잘 받아들이지 못하는 유대인들에게 어, 바울이 전했던 복음을 들었던 사람들이 다시 유대교로 어, 돌아가고 할례주의자들의 말을 듣고 에, 예수님을 이렇게 에, 버리는 그런 사람들을 에, 다시 바울이 책망하면서 그렇게 가서는 안 된다 하고 바로 잡는 에, 그런 내용이 본문에 들어있죠. 어, 그래서 사실은 에, 누구보다도 더 유대교의 열심을 가지고 있던 에, 바울, 그 바울은 가말리엘 문학, 문화에서 어, 유대교의 최고의 학문을 했고 어, 지금 같으면 뭐 신학 박사도 어, 보다 더 공부를 많이 했던 유대교의 열심이, 열심을 냈던 그런 사람인데 어, 자기가 바뀐 얘기를 오늘 본문에 여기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어, 여러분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냥 우리가 어, 누구에게 복음을 듣고 또 아니면 배우고 어, 그 다음에 순종하고 어, 그렇게 믿어도 바르게만 믿으면 예, 그게 뭐 잘못된 건 아닙니다. 자, 그런데 어, 만약에 에, 여러분 우리가 뭐 성경을 배우고 듣고 읽어서 믿었는데 이게 성경하고 다른 어떤 사람의 교훈을 따라가면요, 거기는 구원이 없죠. 그래서 우리가 참 믿는다는 게 어떤 사람은 성경을 통해서 사람을 통해서 이게 전달받기는 하는데 어, 어떤 한 방향으로 만약에 이게 잘못된 방향으로 가면요, 그것도 사람에게 배우고 듣고 뭐 자기가 공부해서 이렇게 믿었는데 잘못하면 동굴을 파고 혼자 어, 잘못된 길을 갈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제 에, 우리가 이 바울처럼 원래 유대교에서 열심을 내던 그런 사람인데 그것도 뭐 잘못된 건 아니었지만 근데 예수님을 직접 만난 경험이 없으면요, 자꾸만 유대교로 돌아가서 유대교의 종교주의자가 돼버리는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참 어렵습니다. 근데 여기 지금 바울은 그 유대교의 할례주의자들, 유대교의 율법주의자들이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그 문제에 대해서 자기 간증을 하고 있는 그런 내용이 본문에 들어있는데요. 어, 오늘 이 십일 절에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한다, 알게 하노니. 알게 한다 하는 것은 어, 그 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속에 있는 걸 다 드러내서 예, 이야기를 하겠다. 내가 전한 복음은, 그러니까 이게 유대교에 있는 사람들이나 이방인들 가운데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전한 복음은 이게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이 아니니라. 그 제가 사람에게 교훈을 받아, 받아도 어떤 사람이 바로 된 복음을 우리가 전달받았으면 그게 사람의 뜻으로 전달받았기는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거기에 복음이 들어있으면 문제가 안 되지만, 어떤 사람이 자기 생각을 따라서 어, 만약에 이 복음을 전하면 그건 복음이 아니죠. 어, 그래서 여기 바울이 이 내가 전한 복음은 어떤 인간의 뜻을 따라, 한 사람의 뜻을 따라 아, 내가 이것을 전하는 것이 아니다. 그러면 자기의 사사로운 어떤 어, 생각이나 아, 사상이 아니다. 그렇게 지금 정의를 하고, 어, 이는 내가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다. 그런데 누가 그 바울에게 어, 예수님을 전달해가지고 바울이 예수 믿고 그 예수를 전해, 물론 그렇게 할 수도 있긴 있죠. 근데 바울 자신은 어, 이는 내가 사람에게 받은 그런 복음도 아니요, 사람에게 배운 그런 복음도 아니고. 자, 이것을 왜 이렇게 말하느냐 하면은 바울이 에, 자기가 가지고 있던 어떤 유대교의 최고의 학문 거기다가 어떤 사람이 뭘 가르쳐서 어, 전달받은 복음이 아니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복음의 근위가 에, 이게 어떤 사람에게 전달받아서 물론 그렇게 할 수도 있다 했지만, 예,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바울의 개인의 체험이, 자, 여러분 십일 절 거기 보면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어, 말미암은 것이다. 그 계시라는 것은 어, 예수님께서 직접 열어서 보여주신 계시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것은 어, 그 우리가 사도행전에 보면은 어, 그 바울이 원래 사울 청년이었고, 어, 사울 청년이 유대교에서 심부름을 받아서 유대교의 어떤 최고의 지도자들에게, 예, 그때 당시는 어, 그 열두 제자가 전하는 복음하고 유대교의 전통하고 이렇게 부딪혀 가지고 그 열두 사도가 복음을 전하러 다니니까, 또 예수 믿는 사람이 복음을 전하러 다니니까 유대교에서는 그 시기가 일어나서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다가 다 옥에 가두라. 어. 그런 때에 바울이 그 유대교에서 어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는 최고의 책임자를 맡아서 일하고 있었는데, 어 그렇게 자기도 유대교에 반대하는 것은 다 유대교의 이단이다. 아, 예수님 믿는 사람이 이단이다. 이렇게 생각할 때에 어, 여러분 자기가 저 아람 나라 다메섹까지 이방 나라에까지 예수 믿는 사람을 잡으러 가던 그때입니다. 그때 어, 여러분 거기 십삼 절에 보면 내가 이전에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그죠? 어, 그리스도의 계시를 받기 전에 유대교에서 열심을 내 가지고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다가 옥에 가둘 때에 행한 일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그럼 저 바울은 어, 사울 청년 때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는 일을 할 때에 어, 하나님의 교회 할 때 예수 믿는 사람들을 심히 박해하여 다 잡아서 옥에 가두고 멸하고, 내가 내 동족 중 여러 나이 많은 사람도 나이 많은 사람이나 어, 자기하고 나이가 같은 사람이나 영갑자보다 유대교를 지나치게 믿어 그 유대교에 폭 빠졌다 그 말입니다. 그때는 유대교밖에 몰라요. 그래 유대교가 최고고 유대교를 믿어야 천국 가는 줄 그렇게 알고 열심을 내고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다 옥에 가두는 그런 일을 명령 받아가지고 하고 있었다. 그래 믿어 내 조상의 전통에 대하여 유대교에 대하여 더욱 열심히 많은 사람이었다. 최고로 열심히 많은 사람이었다. 그런 얘기입니다. 어, 그런데 에, 그런데 에, 그게 최고라고 생각해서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다 계속 옥에 가두고 있었는데, 그러나 역접입니다. 내 어머니의 모태로부터 하나님이 나를 택정하시고 할 때요, 자기 속에서 나온 게 아니라는 겁니다. 바울이 예수 믿는 사람을 잡으러 가니까 하나님이 에, 바울을 딱 붙들어 세워서 사울아 사울아 어찌하여 네가 나를 핍박하느냐 하고 막 하나님이 하늘에서 음성을 내려가지고 어 그래서 내 어머니의 모태로부터 어, 모태에서 하나님이 택정해 놨다가 어, 예수 믿는 사람을 잡으러 갈 때에 하나님의 은혜로 어, 하늘에서 나를 부르신 이가 할 때 하나님이죠. 하나님이 다메섹에 가는 길가에서 사울아 사울아 어찌하여 네가 나를 핍박하느냐 하고 막 혼을 냈죠. 그랬더니 바울이 아니 주여 니시니까 누구신데 에, 나 당신이 나 어, 내가 나를 내가 당신을 핍박합니까 했더니 예수 믿는 사람을 핍박하는 것이 에, 나를 핍박하는 것이다 하고 예수님 막 혼을 냈죠. 그때 바울이 영적인 눈이 번쩍 뜨였다 그런 얘기입니다. 에, 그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을 이방에 전하기 위하여 어, 그를 내 속에 나타내시기를 기뻐. 그렇게 하나님이 바울 속에 성령을 주셔가지고 아, 어, 이 이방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셨다. 그리고 나를 부르셨고 내가 그때 눈이 떠져서 하나님을 봤는데 이것은 내가 스스로 내가 뭐 어, 내 속에서 나온 것도 아니고 누가 나를 가르친 것도 아니고 어, 유대교에서 배운 것도 아니고 이것은 하나님의 계시를 보여주셔서 어, 밖에서 나를 깨닫게 하시는 분이 있었는데 그분이 하나님이다. 그래서 기뻐하셨을 때에 내가 곧 혈육과 의논하지 아니하고 하는 것은요, 내 집안 사람들과 아니면 형제들과 의논하지 않고 나보다 먼저 사도된 자들을 만나려고 예루살렘으로 가지 아니하고 나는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시 다메섹으로 돌아갔노라. 그래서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 만나고 어떤 사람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어, 내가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이 된 게 아니다. 하나님의 계시를 받고 자기가 가지고 있던 유대교의 어떤 그 학문을 다 어, 점검해 보고 어, 길, 길에서 만난 그 예수님을 에, 구세주로 받아들이기로 마음 먹어서 이것은 에, 내 속에 있는 이 복음은 하나님이 직접 계시로 준 것이지 어떤 사람의 영향을 받은 것이 아니다 하고 지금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렇게 속에 있는 걸 말한다는 것은요, 어떤 상대편이 내 말을 진짜 들어주지 않고 너가 예수에 미쳤다 그렇게 말하거나 아니면 너가 잘못됐다 그렇게 말하거나 돈 안 벌고 무슨 목회를 하느냐 누가 그렇게 말하면 예, 저도 어, 여러분 예수님을 만난 얘기를 할 수밖에 없죠. 여러분 가서 어, 말로 전해서 안 되면요, 자기 간증이라도 해야 되죠. 나도 전에는 놀러 다니는 게 좋고 뭐 먹으러 다니는 거 좋고 명품 옷 사는 거 좋고 막 에, 좋은 집에 좋은 차에 뭐 하고 싶은 일 하는 것이 인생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살다가 어, 내가 성경을 읽고 하나님을 만나고 또 하나님을 경험하고 나는 그것을 다 버리고 에, 나는 하나님을 위해서 일을 하려고 노력하는 사람이다. 그 언제 만났느냐? 어, 이렇게 이렇게 해서 만났다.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바울이 지금 자기 속에 있는 근본적인 것을 지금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에게 다 토해냈습니다. 어, 십팔 절에 이런 말씀도 하죠. 그 후에 그래 여러분 어, 그 그가 아라비아 아니고 다메섹 도상 가는 길에 예수님 만나고 그 길로 예루, 예루살렘에 가면 열두 제자 있는데 열두 제자 만나러 가면요, 어, 그, 그 여러분 충격받아요. 왜 그래요? 그 바울이 아니 사울이라 하는 청년에 대해서 예수 믿는 사람이요 원수로 여기고 있는데 그가 바뀌었다고 찾아가면은 인정을 해요? 안 해요. 어, 저거는 가짜로 믿었다 했다가 나중에 예수 믿는 사람을 다 나중에 색출해 가지고 그 유대교의 종교 지도자들한테 갖다가 명단을 갖다 바치면 어, 블랙리스트에 올려가지고 우리 다 잡아가면 어떡하나 해가지고 안 믿을 것 같아서 예루살렘으로 안 가고 그 십칠 절 또 나보다 먼저 된 사, 먼저 사도된 자들을 만나려고 예루살렘으로 어, 가지 아니하고 나는 아라비아 광야로 갔다가 다시 다메섹으로 돌아왔는데 그때 한 이, 삼 년 걸렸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 후에 삼 년 만에 내가 또 베드로를 방문하려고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하는 것은요, 삼 년 지나고 나서 아, 나를 잊어버리지 않았는가? 내가 옛날에 예수님 잡아가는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갔던 일에 대해서 잊어버리는가 하고 그 중에 열두 제자들은 다 성격이 있는데 베드로는 그나마 성품이 좋은 사람이라서 베드로, 베드로한테 가면 이해가 안 되겠나? 물론 바오, 베드로는 받아들여요. 왜냐하니까 베드로 자신도 어, 어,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는요, 예, 받아들이는 수용 능력이 베드로가 성격이 좀 좋은 편이에요. 그래서 어, 이방인들에게 에, 전도해라. 그 여러분 유대교에 있을 때에 이방인들은 다 짐승이다. 어, 예수 믿는, 예수 믿고 구원받을 사람이 아니다 하고 유대교에 다 빠졌던 그 제자들입니다. 제자들도. 어, 그러니까 다른 제자들한테 가서 이방인들에게 전도하라 하면요, 받아들이지를 못해 예수님이. 그래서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고넬료의 이방인의 백부장 고넬료를 찾아가라 할 때 피장 시몬의 집에 있을 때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전해지는 것을 상징으로 환상으로 보여줬죠. 그게 뭐냐니까 하늘에서 네, 네 귀가 있는 보자기가 하늘에서 끈에 달려갖고 이렇게 내려오는데 그 안에 각종 네 발 달린 짐승이 가득 들어있는 거예요. 그, 그것을 환상을 보여주면서 베드로야, 그 안에 있는 거 잡아먹으라 했더니 베드로가 아이고 주님 무슨 얘기입니까? 저는 유대교에 내가 전통대로 배운 사람인데 네 발 가진 짐승은 어, 먹으면 안 됩니다 <laughs> 하고 안 먹는다 그래요. 그러니까 유대인들 속에는 그 전 그게 우리처럼 유교가 딱 깔려 있듯이 유대교가 깔려 있어요. 그 우리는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다면 막 우리는 막 조상 제사 그런 거 지내다가 평생 다 보냅니다. 그래가지고 막 한 어떤 그 큰 집안에 가면은 일 년에 막 열 개씩 스물 개씩 제사가 있습니다. 그게 며느리로 시집 가면요, 매달 제사 준비하다가 인생 다 보냅니다. 그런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대교에 이게 뿌리가 거기 들어있으니까 못 먹겠다 했는데 예수님은 잡아 먹으라, 세 번이나 먹으라 했는데 세 번이나 안 먹겠다 그러죠. 그랬더니 막 보자기가 하늘로 올라가 버렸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나중에요, 고넬료의 집에 하인이 와가지고 대문을 두드리면서 이 집에 베드로가 있죠, 시몬이 있죠 하니까 있대요. 그래서 문 열어주니까 와가지고 우리 주인 백부장이 당신을 만나보기를 바랍니다. 아, 그랬더니 무슨 일이냐 했더니 아, 와보라고. 그래요. 모시고 가니까 아니 이방인 백부장이 예수를 믿고요 구원을 받았어 이미. 주님이 먼저 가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해놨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 부활 승천하신 주님이 오셔가지고 성령으로 오셔가지고 이방인이 예수 믿은 걸 베드로가 보고 충격을 받습니다. 아, 이방인도 예수를 믿네. 그, 그때 무슨 생각이 드냐? 아, 어, 그 며칠 전에 환상을 보여준 이방인들을 잡아먹으라 했는데 잡아먹는 게 아니라 이방인들에게도 구원을 전하라. 그 얘기인데 그 얘기를 그때서 깨달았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어, 자기들 생각하고 복음이 영 다른 게, 다른 거예요. 자기들은 이방인들은 예수 안 믿을 줄 알았는데 이방인도 예수 믿는다. 그리고 어, 이제 그, 그 여러분 이 사울 청년이 바울로 바뀌어 가지고 어, 여러분 찾아가서 베드로에게 상세히 얘기를 하니까 베드로가 이해를 할까요? 못 할까요? 베드로는 이해를 해요. 나중에는. 그리고 바나바도 나중에 바울을 받아들여요. 그러니까 여러분 성령의 경험을, 경험이 있는 사람만요 이런 걸 받아들입니다. 교회에도 지금도요 아주 그냥 막 꼬장꼬장 해가지고 어, 여러분 막 자기가 어렸을 때부터 배운 게 그게 전부인 줄 알고 어, 여러분 듣고 배운 것만 가지고요 그거 가지고 막 성도를 괴롭히는 사람이 있습니다. 거듭나지 못해 아직도. 그래가지고 뭐 교회에 열심은 있고 뭐 헌금도 좀 하고 하니까 그게 의가 돼가지고 아, 여러분 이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성령으로 막 거듭나서 찬송을 막 큰 소리로 하면요, 고마 아, 또 마음의 문을 닫아, 아, 저거 또 잘못된 거 아이가 하고요 속에서 또 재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조금 자유만 자유롭게 하면요, 또 자기가 정해놓은 율법 가지고 틀을 가지고 또 재고 앉아 있어. 그 예수님이 기뻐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성령을 경험한 이, 이 바울 같은 사람이, 예, 여러분 또 그, 그 성령을 경험한 베드로, 그죠? 찾아가야 서로 대화가 되지. 예, 여러분 학문적으로만 알고 있는 그런 사람 찾아가면요, 미쳤다, 귀신이 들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또 뭐 귀신이 들은 경우도 있는데 그건 또 그거대로 또 구분을 해야 되겠지만 어쨌든 예, 베드로를 찾아갑니다. 자, 십팔 절 그 후에 삼 년 만에 예, 여러분 <clears throat> 어, 바뀐 바울이 이 게바 베드로를 방문하려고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그와 함께 십오 일을 머무는 동안에 어, 뭐라고 했겠어요? 어, 자기 얘기를 했겠죠. 또 자기가 예수님 만난 얘기하고 어, 그런 얘기를 하니까 베드로가 맞다. 우리도 원래는 그 유대교의 교리를 따라가고 예수님한테 가르침을 받아도 우리가 이방인들이 복음 듣는 거에 대해서 거부반응을 받고 있다가 그 우리도 이방인에게 복음이 전해지는 줄 알게 되었다. 당신 제대로 거듭난 것이다. 예수님 만난 거 어, 맞다. 우리도 부활한 예수님을 만났고 우리가 이거 전도하고 있다. 그런 얘기를 십오 일 동안 한참 얘기했겠죠. 그죠? 어, 얘기했습니다. 어, 그리고 예수님 동생 형제, 주의 형제 예수님 동생 야고보 외에 다른 사도들을 보지 못하였노라. 그 예수님 동생 야고보도 어, 대화가 되는 사람이야. 그래서 다른 사람은 안 돼요. 그래서 아, 안 만나는 게 좋아요. 만나면 에, 옛날 감정이 솟아나니까, 그죠? 그래서 안 만났다. 보라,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하나님 앞에 거짓말이 아니로다. 그 무슨 말이에요? 어, 지금까지 내가 내 간증한 거는 있는 사실대로 내가 말했으니까 믿고 말고는 너희들이 알아서 해. 그런 얘기입니다. 그 후에 내가 수리아 안디옥, 음, 어, 여러분 <clears throat> 터키 땅입니다. 지금 터키 땅요. 어, 길리기아 아, 지방도 지금 에, 여러분 거기도 어, 터키 땅이죠. 지금 지방에 이르렀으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유대 유대의 교회들이 예, 나를 얼굴로는 예, 어, 알지 못하고, 그 여러분 이방 에, 이방의 헬라인들은 바울이 전한 복음을 잘 믿는데 오히려 유대인들은, 이방에 있는 유대인들은 바울이 전한 복음을 믿지 못하고 방해하였다. 다만 우리를 박해하던 자가 전에 예수를 전에 예수를 멸하려던 그 믿음은 믿음을 지금도 전한다 함을 듣고 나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그래 여러분 어, 예수님 믿는 자들을 멸절하던 자가 바뀌어서 지금 예수님 전하고 있다.
이런 말을 어, 바울은 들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바울은 극에서 극으로 왔다 갔다 한 사람이니까, 그죠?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다가 옥에다가 가두는 일을 하던 사람이 어느 날 예수님을 만났다 하면서 바뀌어가지고 이제 예수님 복음을 전하러 다니니까 이게 여러분 딴 사람들을 헷갈리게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절에 열심히 절에 다니면서 동네 사람 절에 다 데리고 가던 사람이요, 어느 날 하루아침에 예수님께 한 대 맞고 바뀌어가지고 절에 가던 사람을 다 데리고 예배당에 가는 거야. 그러면 동네 사람이요 얼마나 헷갈려요, 그죠? 저 사람 또 언젠가 또 절에 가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 들게. 그런 사람 여러분 중이 교회에 오면요 어, 목사님이 긴장을 하죠. 안 그래요? 저기 와가지고 <laughs> 예수 믿는 사람을 또 어떻게 해가지고 또 절에 다 또 데리고 가면 어떡하나 이런 염려를 해요. 그죠? 바뀐 걸 인정을 잘 못해요. 한참 가야 아, 저 사람이 이제. 근데 여러분 성령으로 거듭난 거 보면 알죠? 말하는 거 보면 틀려요. 아, 여러분 위장신자들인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 여러분 여기 나오는 성경에 나오는 여기 이십일 절에 그 후에 내가 수리아와 길리, 길리기아, 에, 바울의 고향이죠. 길리기아 다소. 이게 다 터키 땅입니다. 지금 터키 땅. 어, 여러분 터키라는 지금 음, 지금은 뭐 트르, 트르키에 투르키에 그렇게 말하던데요. 어, 그 터키 땅은 한때는 오스만 투르크라는 어, 대제국 시대가 있었고, 어, 여러분 또 그 기독교 국가였습니다. 한때는 그죠. 왜냐하면은 바울이 이 복음을 전해가지고 터키 땅 전부가요, 어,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기독교 국가였어요. 그렇게 한때는 엄청 잘 살고 잘 나가던. 그래 지금도 어, 여러분 그 터키 땅 가면 에, 그 오스만 투르크 시대의 궁전 안에 에, 여러분 그 이렇게 가보면은 어마어마합니다. 아, 지금도 그, 그 성지순례를 가보면, 또 제가 그게 한번 가본 적이 있는데 거기 가면 어, 성소피아 성당 같은 데 가면요 어마어마해 규모가. 그리고 애굽에 있던 그런 신, 음, 애굽에 있던 신, 그 신상 같은 것도요. 그 애굽에서 터키 땅까지 그 애굽의 신상을 가지고 와서 기념비로 세울 만큼 그렇게 잘 나가던 그런 시대가 있었는데 이슬람이라는 종교를 받아들이고요. 지금은 거지 나라가 되어 있습니다. 아주 못 삽니다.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 어, 복음을 거부하고요. 아, 여러분 우상을 섬기게 되면요, 나라든 개인이든요 패망합니다. 패망해요.
어, 여러분, 그러니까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것이 얼마나 복이냐. 예. 여러분 뭐 잘 살고 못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요, 정신적으로 여러분 건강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잘 먹고 운동 잘한다고요 건강한 게 아닙니다. 정신이 건강하지 않으면요, 육체의 건강은요 그게 건강한 게 아니에요. 예, 저와 여러분, 예, 오늘도 믿음 안에서 성령으로 저와 여러분이 거듭나지 않으면요, 어, 정신세계 속에 온갖 우상이나 잡동사니가 다 들어있으면요, 그건 영혼이요 건강하지 않고 영혼이 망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 속에 성령이 예, 함께 하셔서요, 어, 복음을 전하는 일에 저와 여러분이 충성하고 하나님의 뜻에 충성해야만이 저와 여러분의 삶이 복되고 아름다울 줄 그래 믿습니다. 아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복음이 전해지는 곳에 일어나는 역사를 이 갈라디아 교회에, 교회에 있는 일과 또 복음을 훼방하는 자들이 언제나 있고 우리가 전한 복음을 언제나 아, 빼앗으려고 하는 사단이 있어서 오늘도 우리가 전도하는 자가 있으면 기도하고 그들을 위해서 아, 우리가 늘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지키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구하는 그런 믿음의 성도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은혜와 복을 베풀어 주옵소서. 이번 주간에는 추수감사주일인데 우리 교회에서 새가족을 전도하기 위해서 기도하고 또 그들을 위해서 우리가 봉사하고 수고하고 있습니다. 저들의 참된 열매를 맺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그런 진정한 추수감사가 될 수 있도록 은혜와 복을 베풀어 주시기를 이 새벽에도 원하옵고 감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